뭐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어?
오늘은 스팀 신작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목은 브로큰 베일이라고 아직은 데모 버전이에요. 평가를 봤더니 좀 상당히 괜찮은 게임인 것 같아서 한번 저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 바로 시작되네요. 이 게임의 내용은 이 러시아의 어느 뭐 마을에 이 아이가 엄마를 찾는 뭐 그런 내용이라고 합니다. 저 창문에 뭐야 저거? 뭐야? 깜짝이야. 어? 창문에 외계인이었던 것 같은데, 그죠? 근데 여기가 숙소야 뭐야? 다 자고 있고요. 사람이 이거 그래픽은 상당히 좋은데요? 느낌이? 점프 되고요. 일단 움직이는 거. 근데 애가 점프할 때 이거 봐. <laughs> 자세가 좀 엉성하긴 한데 그래픽은 상당히 좋습니다. 느낌이. 자, 여기서 어딜 가야 될까? 다 자고 있는데 밤 늦은 시간에 이 아이가 하여간 여기를 지금 탈출하는 내용인 것만 저도 알고 있어요. 조금 끊기거든요. 아직은 데모 버전이어서 그런지 움직임은 조금 뭔가 불편합니다. 그래픽은 상당히 좋다는. 뭐야? 뭐야 이 돼지 아줌마? 왜 이러세요? 어? 뭐라고 하는 것 같죠? 너 안 자고 지금 왜 나왔어? 응? 뭐야? 아, 저 돼지 아줌마한테 걸리면은 다시 시작이에요. 보니까. 조심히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앉아서 가는 것도 똑같습니다. 테레비를 보고 있는데, 자, 보세요. 지금 모르죠? 어? Left mouse. 자, 한번 눌려볼게요. 클릭. 오케이, 발로 껐어요 테레비를. 그랬더니 돼지 아줌마가 테레비 중독자거든요. 얼굴 봐. 자, 일어나서 아이, 누가 내 테레비를 껐어? 에이, 리모컨 어디 있는 거야? 이러는 것 같아요. 일단 숨어 있어 볼게요. 테레비 앞으로 갔는데? 일로 나가야 되나? 조용히? 그런 것 같은데. 아, 맞죠? 자, 테레비 다시 켰다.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안 걸렸죠? 얼굴 봐. 근데 왜 눈, 코, 입이 없어? 자, 액자에도 사람들 얼굴이 없습니다. 자, 조용히 가볼게요. 여기로 가보면 될까? 여기는 뭐가 특별한 거 없고요. 달리기도 똑같고요. 리틀 나이트메어랑. 자, 액자 보시면은 눈, 코, 입이 다 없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 아닌 것 같고, 이 스토리에 나오겠죠? 뭔가 이유가? 자, 방에 들어왔는데 하여간 여기를 탈출하는 거겠죠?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자, 사람이 있어요. 일단은 자, 아저씨가 있는데 걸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걸리고 일단 이 집을 나가야 됩니다. 보니까. 안 거야? 안 거야? 아이!
아, 어? 자, 아저씨가 방에 가둬버렸어요. 이게 스토리에 있는 건가? 아, 아니네. 아, <clears throat> 어떻게 안 걸릴 수 있을까? 여기를 나갈 방법이 없어요, 지금. 다른 어그로를 끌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뭐가 있을까? 저 사람이 소리에 민감하거든요? 올라가지는구나. 어허. 자, 리틀 나이트메어랑 이런 거 되게 비슷하죠? 됐고. 뭐야. Click left mouse push. 자, 클릭. 아, 밀어지네! 이거 소리 내서 어그로 끌고 숨어 있어야 되겠죠? 자, 숨어, 숨어. 숨어봐. 아저씨 오나? 다운해서 숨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안 오는데? 왔죠? 자, 이때를 이용해서 조용히. 자, 아저씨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러고 있죠? 자. 다행히 아저씨 모릅니다. 달려가 볼까? 조용히 갈게요, 그냥. 뛰어가 보자. 문으로 나가야 되는데. 열어봐. A? 자, A로 푸시해서 눌리래요. 천천히 하면 되네. 오케이. 자, 첫 번째 시작했던 집을, 여기 집인지 숙소인지 모르겠어요. 하여간 여기를 지금 탈출했습니다. 아, 그래픽 되게 좋은데? 되게 좋습니다. 이 흙 모션에 흙 표현한 거 보세요. <clears throat> 아이템을 잡으라는데? 잡히네? 아이템이 잡힙니다. 마우스를 눌리니까. 근데 낮이고 특별한 거 없는데? 그러니까 다 잡아져요, 보니까. 던지는 거는 자, 똑같고. 자, 자동차? 자동차가 나왔는데 타볼까? 될라나? 점프? 올라가지죠? 오케이. 자동차를 타서 여기를 탈출하는 것 같습니다. 자, 가네요. 나를 기다렸던 것 같이 그냥 기다렸다가 그냥 가버리네. 자, 어디로 갈까요? 자, 도착했는데 어딜까? 일단 가볼게요. 여기로 가야 되나? 그래픽 진짜 괜찮아. 약간 버벅거리는 것만 좀 수정하면 되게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아, 일로 들어가라는 것 같은데? Left mouse push. 오케이. 그렇지. 앉아서 가면 됩니다. 뭐야? 왜 이래? 동네 깡패 형들이에요. 일진 형들입니다. 근데 왜? 안 움직여져요, 저는? 어우. 아, 그러지 마. 아, 막. 자, 엄청 때리고 있어요. 근데 얘는 괴물이야, 뭐야. 눈하고 다 없어요, 지금.
오씨! 창고로 저를 집어넣습니다. 스토리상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 게 맞나봐요. 자, 어디 보자. 나를 집어서 쳐넣었거든요. 이것들이. 가방 어떻게 집어지나? <clears throat> 특별히 안 집어지고. 어? 뭐야? 열쇠인가? 아! 잡은 게 이게 손전등 같은 건가 봐. 어? 고양이가 갑자기 움직여요? 레이저를 보고 움직입니다. 아, 고양이가 이런 거 좋아하니까. 그러면 오! 고양이가 뭘 떨어뜨려 줬어요? 잡아야겠죠, 당연히. 자, 잡아서 이게 여기 껴지는 건가? 아, 껴집니다. 자, 이러면 이거를 손잡이를 꼈으니까 어떻게 잡지? Round mouse button, left mouse button을 눌려서 자, 잡아봐. 됐죠? 오케이, 땡겨집니다. 보니까 그 리틀 나이트메어랑 조작 방법이 상당히 많이 비슷해요. 그리고 느낌도 비슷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뭐야. 정육점인가? 돼지 머리들이 있고요. 돼지 지금 걸려있죠, 위에. 여기서 이거를 여기로 나가야 되나? 뭐가 필요한 것 같아요. 자, 뭐가 필요합니다. 보나마나. 버튼? 이거 잡아봐. 웬만한 거 다 잡아줘요, 보니까. 이걸로 리틀 나이트메어에서도 이걸로 눌렸잖아. 되나? 될 것 같아. 잠깐만. 얘를 먼저 떨어뜨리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아까 떨어졌잖아요? 떨어뜨리고, 그래서 버그가 걸렸나? 그리고 나서 이걸 잡고 버튼을 한번 눌리면은 저 레일이 돌아갈 것 같거든요? 아, 잘 던져야 되고 또 버그 걸려. 대박! 아, 이제 좀 될 것 같은데? 됐죠? 자, 돌아가죠, 레일이. 그러면 저 돼지를 자꾸, 잠깐만. 아! 레일 돌아가면서 이 구멍, 개구멍으로 들어가는 거네. 그럼 돼지를 잡아야 되나? 돼지가 잡혀. 아! 이 줄 보이죠? 여기 올라가서 <clears throat> 저 줄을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줄을 다시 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는데? 올라가봐. 그쵸? 아, 줄 다시 오죠? 조심해야 돼. 이게 컨트롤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아, 책상으로 올라가 볼까? 책상으로 올라가서, 아, 각도 맞추기 너무 힘든데? 뜨스! 오, 잡혀지네요. 각도 살짝 맞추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기서 이용해서 책상으로 올라가서 잡으면 된다는 거. 어디 이제 다른 공간으로 이동합니다. 괴물 같은 게 이제 곧 나올 것 같거든, 또 느낌이. 자, 됐고요. 오우.
돼지를 가는 곳이네. 그죠? 어? 내가 들어가면 어떡해? 내가 갈리는 거야? 헐. <laughs> 씨. 아, 여기서부터 또 다시야. 자, 이제 다 왔어요. 미리 떨어지면 되고. 와, 여기 분위기 보소. 이런 거 되게 잘 만들었어. 와, 돼지 갈리는 거 보세요. 여기 안으로 돼지가 들어오고 갈려가지고 고기가 됩니다. 소세지 만들려고 하나? 자, 하여간 이제 어떻게 나가야 돼? 마우스 버튼 눌려가지고 이거 뭐야? 뼈가 있습니다. 뼈를 잡아가지고 이걸 뭘 이용해야 되는 거야? 어? 던져버리네? 왜 던졌을까? 이걸 뭘 이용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 뼈를? 똑같이? 그죠? 여기잖아. 그렇지. 열리잖아. 아, 못 여네. 이거를 아까 그 개 뼈다구 같은 거? 돼지 뼈다구죠? 이걸 이용해야 되나? 가볼게요. 들고? 들고 근데 점프가 돼? 던져야 되는 거야? 이런 거 좀 잠깐만. 던져서 올려야 돼? 올려봐. 우와, 씨, 여기까지 던져지네. 그럼 맞는 것 같아요. 자, 올라가 보자. 오케이. 아, 되게 할수록 재밌는데요? 잘 만든 게임이에요, 상당히. 이거를 어떻게 이용을 하지? 아, 이걸 껴가지고 참 이런 거, 이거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자, 갑시다. 개구멍. 되게 비슷해. 같은 제작사인 것 같은데? 자, 아, 얘도 얼굴이 없어요. 눈하고 코랑 입이 없습니다. 오, 뭐야? 왜 이래? 뭐야, 저 돼지는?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오, 씨! 뭔데? 어떻게 하라고? 나 안 움직여집니다. 움직여지나? 되네, 되네. 갑자기 뭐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어? 다시 빨리 가야 됩니다. 이건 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막 뛰어야 될 것 같은데. 돼지가 상당히 위협적이어가지고. 그리고 빨라요. 되게 잘 만들었어. 자, 자, 자. 얘가 보스인 건, 어씨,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갑시다. 안 잡힙니다, 저는. 어디서, 자, 잡아! 줄 상당히 비슷하죠? 오! 됐습니다. 한 번에 됐습니다. 빨리 가야 돼. 자, 일단 계속 여기 말고 도망갈 데가 없습니다. 가야 돼, 가야 돼. 좋죠? 아이씨, 뭐해? 시간이 없어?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어? 뭐야? 잡아야지! 아이씨! 아, 다 왔는데! 자, 다시, 다시. 잡아! 아이, 망했다! 어떻게? 야, 이 돼지야! 와, 쟤 생긴 거 봐. 이거 사람이 아니잖아. 다시, 다시, 다시. 점프해서 잡아가지고 바로 갑니다. 여기까지는 좋은데 아까 여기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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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 정도 껌이죠. 딱! 아이씨. 아, 돼지 빠른데. 어우, 징그러워. 자, 다시요. 집중.
아, 아이씨. 저 돼지 팔에 거미 문신 있죠? 저게 무슨 뜻이냐? 제 발이 6개잖아요. 제 거미 돼지라는 거야. 돼지, 그냥 돼지가 아닙니다. 자, 이번에 성공합니다. 아, 이거 실패할 것도 아닌데 버튼이 안 눌려져. 어떻게 하라고? 됐어! 됐어! 뭐야? 성공? 뭐지? 아, 끝났나? 아, 이제 막 재밌으려고 했는데 끝났습니다. 야, 자, 데모 버전이라서 상당히 짧은데 잘 만들었어요. 이거 정식 버전 나오면은 바로 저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안녕!